안녕하세요. 병원 일도 몰라의 병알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컨텐츠는 긴급의료비 지원 제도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긴급의료비 지원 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들 다치면 어디 가죠? 병원입니다. 아프면 어디 가요? 병원이에요. 다치거나 아파서 병원에 갔지만 병원에서 정말 예상치 못하게 중증의 진단을 받았어요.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의료비가 너무나 과도해졌어. 내가 감당하기 어려워요. 그럴 때 지원을 받는 것이 이 긴급의료비 지원입니다. 어, 이 긴급의료비 지원은 일 년에 최대 삼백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연간 삼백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든 질환에 대해서 긴급의료비 지원이 다 가능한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만성적 질환, 만성적 질환이라고 하는 건 알코올성 간질환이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추간판장애, 네, 척추협착증, 치과, 재활치료 등 이러한 것들이 만성적 질환이잖아요. 이런 만성적 질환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원칙적으로 긴급의료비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하지만 의료법 제십칠 조 진단서 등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이 항목에서 보면 만성적 질환이라고 하더라도 그 해당 질환이 갑자기 악화되어서 긴급한 진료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 해당 지자체의 시군 구청장이 인정하는 경우, 이럴 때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어, 긴급의료비 지원 이외의 다른 사업, 이 다른 사업이라고 하는 건 암환자, 그 다음에 희귀난치성 질환. 이 암환자하고 희귀난치성 질환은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산정특례라는 것으로 묶여 있습니다. 이 산정특례에 대해서도 역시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풀어나갈 겁니다. 그리고 재난적 의료비, 이 재난적 의료비 역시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풀어드릴 거예요. 이제 조금 이야기를 하고 간, 넘어간다면 이 재난적 의료비하고 긴급의료비 지원, 이것은 두 개가 거의 비슷해요. 단 지원을 받는 금액이 굉장히 달라요.
아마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어, 오늘 주 목적은 긴급의료비 지원이기 때문에 이 긴급의료비 지원으로 다시 방향을 바꾸겠습니다. 어, 이렇게 그 긴급의료비 지원 이외에 다른 사업을 이미 지원을 받고 계시다면 또한 역시 마찬가지로 긴급의료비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제외되지만 타 의료비 지원을 수령한 이후에도 여전히, 여전히, 어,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그 의료비 지원이 중복되지 않은 한도 내에서 차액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국민기초생활수급자는 원칙적으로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이미 이분들은 의료비 지원을 받고 계십니다. 예를 들어서 기초생활수급 일 종 같은 경우는 전액 무료예요. 의료비가 영 원입니다. 그리고 기초생활수급 이 종 같은 경우는 본인부담 십 퍼센트예요. 어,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등록을 안 해도 이미 의료비 혜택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원칙적으로 긴급의료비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다만 수술 또는 중환자실 이용 등으로 정말 긴급한 상황, 이렇게 해서 이 의료, 과도한 의료비가 발생이 되는 이런 상황에 처했어요. 이랬을 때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동일상병 지원자는 제외가 되는데요. 이 동일상병이라고 하는 건 같은 상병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이 A라는 병으로 입원을 해서 긴급의료비 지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시 일 년 이내에 또 이 A라는 병으로 긴급의료비 지원을 받으려고 신청을 했어요. 그랬을 때는 동일상병이에요. 동일상병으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음, 무슨 말씀이냐면 일 년 이내에 같은 상병으로 중복 지원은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단 이 년이 경과한 이후에는 동일 상병이라고 하더라도 중복 지원이 가능해요. 하지만 일 년 이내에는 중복 지원이 안 됩니다. 그럼 긴급의료비 지원을 받기 위한 조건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자, 그럼 한번 알아볼까요? 이 조건이 다 충족되어야만 지원 대상에 선정이 되겠죠? 첫 번째로는 소득 기준이에요. 이 소득 기준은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면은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
중위 소득표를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여기에도 명시가 되어 있듯이, 어, 칠십오 퍼센트 이하입니다. 칠십오 퍼센트 이하고 가구원수, 소득 기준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요. 소득 기준이라고 하는 건 연간 소득이 아니라 월 소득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소득표를
보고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한 가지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기준표에서 이야기하는 가구원 수는 우리가 주민등록 등본상에 기재가 되어 있는 가족 구성원입니다. 이 가족 구성원은 엄마, 아빠, 나, 그리고 동생 이렇게 네 가족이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사 인 가족이에요. 그래서 아까 표에 말씀드렸던 사 인 가구 기준으로 했을 때 삼백오십육만 천팔백팔십일 원 이하면 선정 기준이 됩니다. 두 번째, 재산 기준이 있습니다. 이 재산 기준이라고 하는 건, 기준이라고 하는 건 집, 땅, 자동차, 금융재산 이런 모든 것들의 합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재산 기준이라고
대도시 기준으로 일억 삼천오백만 원, 그 다음에 중소도시 팔천오백만 원, 그 다음에 농어촌 칠천이백오십만 원. 이 이하면, 이하면 신청이 가능하세요. 어, 그리고 세 번째로 금융재산 기준이 있는데요. 금융재산 기준은 육 개월 이내에, 육 개월 이내에 나의 통장 잔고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육 개월 신청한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통장 잔고에 오백만 원 이상 유지가 됐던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존재했다면 신청이 안 되세요. 자격이 안 됩니다. 육 개월 이내에 나의 통장의 거래 내역을 봤을 때 오백만 원 미만이면 대상이 됩니다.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신청 방법인데요. 이 신청 방법 너무 중요해요. 아, 이 긴 시간 동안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신청을 합니까? 물어볼 수도 없고 참 답답하셨죠.
이 신청 방법은
이 되게 간단합니다. 어, 너무나 간단해가지고 아마 좀 허무할 거예요. 관할 지자체의, 어, 시, 군, 구청의 사회복지과로 가셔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여의치 않으시면 보건복지부 콜센터입니다. 백이십구, 일이구, 예, 백이십구로 전화를 하셔서 전화 신청도 가능합니다. 아무것도 모르셔도 그렇게 그냥 사회복지과에 찾아가셔서 이야기를 하셔도 되고요. 예, 보건복지부 콜센터 일이구로 전화하셔서 이야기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긴급의료비 지원이다 보니 긴급하게 치료가 필요한 분에 한해서 지원을 하는 제도입니다. 간병비, 의료기구 구입비, 제증명료, 보호자 식대는 제외됩니다.